117편 1절부터 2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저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시편을 경시할 수 없는 이유는 시편은 마치 기름이 뚝뚝 흘러내리는 항아리와 같아서 손만 갖다 대도 그 <laughs> 기름이 묻습니다. 두 절밖에 없는 시편 117장을 가지고 모차르트가 이 로다테 도미눔이라는 위대한 작품을 만들었다는 것은 경이스러운 것입니다. 오늘 집사님이 불러주신 곡이 바로 그것입니다. 모차르트가 두 절밖에 없는 시편에서 가장 짧은 이 시구절을 가지고 그렇게 아름다운 곡을 만들 수가 있었고, 거기에 버금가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주일 예배를 마칠 때 부르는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진실하심, 그것이 바로 이 시편에서 비롯됐다는 사실은 놀라운 것입니다. 그러나 설교자들이 평소에 시편 117편을 가지고 설교하지 않는 이유는 너무 짧고 너무 단순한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언어의 한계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언어의 한계. 사람이 설교를 하려고 하면 너무 짧고 평이한데 그것을 음악으로 만들어서 불렀더니 수많은 사람의 영혼을 감동시킬 수 있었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진리에는 인간의 언어만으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깊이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 음악이 없이 인간의 언어만을 가지고 이 성경의 깊이와 감동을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우리 개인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도 공부하고 묵상하고 또 설교를 듣고 성경 공부를 해야 되지만 그것만으로 하나님을 다 경험할 수 없습니다. 또 기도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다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로 경험할 수 없는 또 이 이론과 교리만으로 경험할 수 없는 부분을 찬양을 통하여 경험해야 됩니다. 우리가 평소에 찬양을 강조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특별히 깊은 찬양, 소위 deep praise, 이 deep praise라 하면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 속에 깊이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제가 찬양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것을 개인적으로 경험해보지 못했다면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마치 내가 이제껏 들어본 적이 없는 전혀 처음 접하는 그런 정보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에요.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방법이라면 오늘 본문처럼 이렇게 평이하고 짧고 단순한 진리가 사람의 심금을 울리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새로운 정보가 없기 때문에 무슨 이 아퀴나스와 같은 박사가 아니면 깨달을 수 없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아주 단순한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저를 찬송할지어다. 아주 단순한 말이에요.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게 117편 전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음악으로 표현을 했을 때, 말로 했을 때는 느낄 수 없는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진리의 깊이를 느낄 수가 있다는 사실이. 하나님의 진리가 기름처럼 여러분의 영혼에 뚝뚝 떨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개신교의 한계가 여기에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개신교, 복음주의 기독교는 성경 말씀 강론을 강조하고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을 얻는 원리를 최대화하려고 애쓰고 그것을 통해서 개인의 회심, 또 거듭남의 확신, 구원의 확신을 얻는 데 기여했지만, 그러나 말씀 위주의 예배와 또 설교 위주의 예배만으로는 사람들이 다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의 깊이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평소에 익숙한 교조주의적인 교리 위주의 공부 위주의 신앙의 틀을 벗어날 수 있어야 알 수 있다고 봅니다. 설교는 사람들을 권면하고 가르치고 바로잡는 기능이 있습니다. 설교를 배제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설교를 건너뛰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적을 행하실 때 이적만을 행하신 것이 아니고 항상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천국에 대해서 가르치셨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설교를 건너뛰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 베드로가 미문가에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을 행한 후에 사람들이 모였을 때 그것을 기회로 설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신앙에서 말씀의 가르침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하나님을 다 경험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주의 신앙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역사적인 산물이고 특별히 백인 문화의 산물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그 한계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백인 문화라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목사님? 백인 문화에 무슨 문제가 있길래 복음주의가 백인 문화의 산물의 한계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백인들은 여러분 만나보면 아시겠지만 백인들은 밋밋하고 싱겁습니다. 네, 백인들은 싱겁습니다. 네, 얼굴을 봐요? 하얗잖아요. 얼마나 싱겁게 생겼어요. 그들의 정서도 싱겁습니다. 반대로 흑인 문화를 가게 됩니다. 흑인 예배를 참석하게 됩니다. 흑인 예배도 설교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냐면 주일날 설교를 1시간 반 하는 교회도 있어요. 1시간 반. 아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하면 설교 교인들이 다 떠나갈 거예요. 중간에 나갈 거예요. 일단 방광이 못 참아요. 1시간 반의 설교라면 예배는 2시간 반이라는 얘기. 왜냐하면 찬양을 적어도 30분은 불러야 되고 광고하는데 적어도 20분은 걸리고 헌금 거두는데 10분은 걸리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백인들은 흑인들 교회를 가려고 하지 않아요. 너무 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왜 그들의 설교가 그렇게 기냐? 그들은 말로만 설교하는 게 아니고 그 설교에 그들의 영혼을 담아서 설교가 시와 같기도 하고 노래 같기도 하고 영혼의 호소 같기도 하고 예언 같기도 하고, 그래서 설교자만이 설교하는 게 아니고 설교를 듣는 청중이 그 경험에 동참합니다. 예? 그들은 그냥 앉아서 집중하는 눈빛으로 여러분처럼 설교를 듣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설교하다가 설교를 듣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소리를 질렀다가 춤을 췄다가, 그것이 그들의 은혜를 나누는 방법이. 마틴 루터 킹 목사의 드림 스피치가 인류의 심금을 울릴 수 있었던 비결은 그것이 말로만 하는 연설이 아니고 그것은 노래가 들어있었고 예언적이었고 시와 같았고 영혼의 호소를 전하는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 킹 박사가 내용만으로 승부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내용은 별거 아니에요. 평등을 말한 거예요. 평등. 인종 간의 평등. 연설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결론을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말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것이 사람들의 심금을 울릴 수 있었던 이유는 모르는 말을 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이미 알고 있고 바라고 있는 바에 바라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기 모인 거예요. 거기 모인 사람들은 이미 인종평등운동에 동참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미 믿는 사람들이. 그럼에도 그들이 거기에 열광할 수 있었던 비결은 정보의 전달을 통한 것이 아니에요. 마틴 루터 킹 박사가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말을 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몰랐던 사실을 전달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소위 정보 전달 위주의 연설을 한 것이 아니에요. 이미 알고 있는 것이지만 그들이 이전에 느껴보지 못했던 감동을 담아서 그들에게 새롭게 다가가는 데 성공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까지 최고의 연설로 그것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커뮤니케이션의 혁신인 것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 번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여러분에게 누누이 말씀드리는 시편의 영성, 시와 예언, 노래와 예언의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해하지 못하신다면 납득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예언은 예로부터 노래를 통해서 했고 노래에는 예언적인 요소가 있었어요. 그래서 시편은 노래인과 동시에 예언이에요. 이 내용 자체가 사람들이 모르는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인 것 같았는데 여기에 성령의 감동을 더했더니 전혀 알지 못했던 감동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도 여기에 대해서 문외한이 아니에요. 판소리가 그렇습니다. 판소리. 여러분, 판소리를 우리가 유심히 들어야 되는 이유가, 판소리는 그것이 노래임과 동시에 스토리임과 동시에 거기에는 영혼의 울림이 담겨져 있고, 그 판소리는 그야말로 사람의 심령을 움직이는 그 무엇이 있지 않습니까? 판소리. 그래서 판소리, 소리꾼이 된다는 것이 그냥 테크닉을 배우는 것으로는 할 수 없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판소리. 그런데 한국의 개신교는 판소리를 흡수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아마 그 이유는 그것이 무속신앙과 흡사하다고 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무속신앙과 흡사하다고 염려했기 때문에 판소리를 흡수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속인들은 귀신의 힘을 빌려서 노래를 하지만 히브리 백성들은 성령의 감동으로 노래를 했고, 예언을 했습니다. 예언이란 우리가 성경을 알아야 됩니다. 고린도 전서 14장으로 가서 보시면 예언의 정의가 나옵니다. 고린도 전서 14장 3절을 보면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안위하는 것이다. 이것이 예언의 3대 요소. 예언의 세 가지 역할. 예언은 무엇을 하기 위한 것이냐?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안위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예언이에요. 예언은 미래의 일을 말해야만 예언이 아니, 미래의 일은 별개의 문제. 그러나 적어도 신약 성경적인 예언은 성령의 은사로서 사람에게 말해서 사람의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하기 위한 것. 그게 예언이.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남종과 여종이 예언할 것이요. 예언. 시편이 이렇게 은혜가 많은 줄 몰랐죠. 그렇기 때문에 진로가 안 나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도 귀중한 구절이 많기 때문에. 다시 117편으로 돌아가면 이 복음주의의 한계, 사람의 영혼의 노래에 호소력을 더해주는 것은 무엇이 호소력을 더해주냐? 왜 백인들은 싱거우냐? 그들은 별로 고난을 겪어보지 않았어요. 흑인들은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왜 그렇게 영혼에 호소하려고 하느냐? 그들은 많은 서러움을 겪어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예수님을 믿지만 그들의 믿음의 성격이 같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혼의 호소력은 아픔의 경험을 통하여 얻습니다. 아픔의 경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나 노래하는 것이나 이 모든 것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내용을 말하더라도 아픔의 경험이 있었던 사람이 그 말을 하면 거기에 더 감동이 있고, 아픔을 겪어봤던 사람이 노래를 부르면 그것이 더 마음에 와 닿습니다. 반대로 똑같은 노래를 부르는데 그런 아픔의 경험이 없었던 사람이 노래를 부르면 뭔가 남의 노래를 흉내내는 것처럼 느낍니다. 이것이 아주 이 비결입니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소쩍새가 봄부터 울어. 봄부터 울어본 경험이 있어야 한 송이 꽃을 피울 수가 있는. 이게 그냥 시적인 표현인 것 같지만 울어본 경험, 아파본 경험을 통하여 그 사람은 남의 영혼을 치유할 수가 있는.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 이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누가 맞아본 경험을 통해서 맞아본 경험이 있으면 그것을 믿음으로 잘 참고 소화한 사람은 그것이 남에게 치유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말을 해도 똑같은 노래를 불러도 아이가 부르는 것과 어른이 부르는 것이 다르고 남자가 부르는 것과 여자가 부르는 것이 다르고 가난한 사람이 부르는 것과 부자가 부르는 것이 다르고 백인이 부르는 것과 흑인이 부르는 것이 다를 수밖에 없는, 똑같은 노래를 불러도 똑같은 말을 해도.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그 컨텐츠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컨텐츠가 당연히 중요하지요. 그러나 이 영혼의 컨텐츠가 있는 사람은 예수 한마디만 해도 사람에게 감동을 줄 수가 있어요. 반대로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라고 말하면 욕하는 것처럼 들려요. 참 신기하죠. 예. 영혼의 깊이가 있는 사람이 주님이라고 말하는 것과 믿지 않는 사람이 욕할 때 Jesus Christ, 말하는 것은 완전히 전하는 느낌이 달라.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그 사람의 영혼의 깊이에 좌우되는 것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도다. 우리가 아파하는 경험을 믿음으로 참고 인내하고 소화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남을 치유하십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